아저씨들 가자.
야, 얘는 니은이다, 니은.
블랙팬서라고 저희 메인인데 이제 저랑 지금 삼 년 넘게 지내내고 아잔틱이에요.
네. 어.
파업 안 됐는데도 이제 퓨어한 화이트. 한창 때는 칠십 그램이었거든요. 크레로 치면 우리 같은 헬창이에요.
그람이에요?
삼 대 한 오백 정도 치는.
아. 아.
그래서 얘가 크레 치고 되게 큰 애예요.
크네요, 되게.
네. 그래서 일반 수컷을 놓으면 얘보다 엄청 작아요.
그...
비비미가 이제 삼십팔 그램 정도 돼요. 이 정도만 돼도 와, 수컷 떡대 좋다 하는데 이제 네.
장난 아니다.
아니 아니야.
코, 코모도야, 코모도.
여자, 아, 어, 아니야. 다이어트 조금 했는데도 육십오 그램 정도. 그쵸?
안, 하나도 안, 좀 길쭉해 보여, 오히려.
네. 다 낼름낼름하네.
음. 제 손에 오면요?
펜서 기다려.
어, 묵직하다.
기다려.
앉아.
이미 앉아있죠. 네.
아, 아, 어.
와. 펜서 일로 와. 그래, 일로 와. 네, 이렇게 말 다 알아듣고.
<laughs>
펜서 가. 펜서 가. 이렇게 가고.
네.
요런 매력으로 이제.
구독.
그리고 이제 가끔 집집마다 도른자들이 있거든요.
아, 있어요.
네, 저를 보면 무조건 구애를 합니다. 얘는 오닉스인데, 네.
어이구, 어이구.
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예측해서, 네.
리바운드를 제압하는 자가 문다.
얘는 저를 너무 사랑해가지고, 네.
네.
제가 암컷 케어를 하면 손에서 암컷 그 향기가 나잖아요. 그래서 저한테 구애를 하는 겁니다.
네네. 어, 아파요?
아프다는 분도 있는데 저는 안 아픈데. 아니야, 아빠야, 아빠.
<laughs>
아빠야. 조만간 여친소 해줄게.
네.
어.
뭔가 좋다만. 어, 되게 재밌다.
네. 얘는 그리고 이제 이름이 장미란이에요. 장미란.
아, 왠지 알 것 같은.
네. 네, 미란이는 등이 보면 로이 콜먼 같이, 네, 엄청 넓고 두께감, 너비감이 말이 안 돼요.
엄청 넓네요. 음.
보시면.
그렇죠. 그게 예쁜 것 같아요.
그리고 보면은 쿼드 라인의 핀이 길어요.
목, 음. 뭐야, 이게 왜 있어?
예, 그러니까 얘가 옆으로 오돌도돌 길거든요. 이게 핀이 옆으로 이렇게 길어져서 자식들도 다 얘랑 체형이 많이 닮아서 나와서.
이렇게 긴 건 처음 보네. 아, 그렇죠. 이제 유전.
네. 네, 미란이 이름.
전체적으로 다 좋네요. 체형이나 이런 게.
네. 그리고 얘는 이제 파스텔이라고 저랑 얘도 오래된 아이인데 얘가 네 살이 넘었거든요.
아, 네 살이면은 사람 나이로 치면은
거의 뭐 이제 어, 우리 아 갑자기 네.
우리, 우리 아, 네.
얘는 얼굴이 뭉뚱하게 생겨갖고 되게 예뻐요.
오, 그러네요.
네. 그리고 얘가 볏이 되게 넓고 크고, 네.
가오리다, 가오리.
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파업되면은 이제 black and white라 얘가 정말 예쁜 논닐리 아이들 많이 낳아준 친구.
어, 어.
그리고 얘도 개마뱀이라 제가 예전에 맨날 술 먹고 오면 하도 뽀뽀해가지고.
음. 머리가 진짜 위에서 보면 샘물 볕이 이렇게 긴 건 처음 보네.
네.
그러네. 귀를 덮는데요?
네.
처마같이?
알았어, 들어가.
<laughs> 아이고, 너도 이제 아재구나. 그 개체마다 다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색깔이나 이런 것만 그럴 줄 알았는데.
제가 이제 체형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니까.
예, 아, 바쁜데 자꾸 일을 못하게 하네, 내가.
아, 아닙니다.
<laughs> 네.
네.